これが究極のドイツのハンマー。
어디
はあ。 어?
탱커한테 부조화. 쟤 이름 모르겠다.
라만트라?
우와!
루시오 죽는다.
아니 뭐 도망을. 失礼しますけどね、チンさんは呪術廻戦好きですか？
呪術廻戦見たことないです。
<laughs>
あ、本当？実は僕、ゲームをインストールしているので、まずプレイしてください。
はい。あ、わかりました。
あー、本当にすみません。
わかりました。大丈夫です。
あー、大丈夫ですか？大丈夫です。僕最高から。
<laughs> 와, 순간 흰머리가 보였어.
オーバーワッチインストールきゅうじゅうよんパーセント。
おー、ナイスです。
ナイスです。
ナイス。
ナ イスです。
Oh my god. 本当にびっくりしたですね。 <laughs> アメリカ人の日本語ってステレオタイプだ。
おー、イエス。
トイレはよくですか？
うわー、上
츤짱! はいこんにちは。
わー。
<laughs> ああ、オーバーワッチ。本当に久しぶりですね。実は僕、オーバーワッチザワン、ワンプレイでね。
おー。
おお、クソシフト。
<laughs> 시프트 키 빼라고.
オッケーみんな、究極のドイツのハンマープレイヤーは見せてやる。
やったー。
Let's go.
みんな進め。
조심해.
おお、左手、左手ティーバー、左手ティーバー。ティーバー逃げるんだって。
아니, 상대 캐서디
はあ。お、
어우 야.
ゼニャタ、ゼニャタしねえぞ。
Oh my god! やば
イエーイ。
ー。
これが、これがライン。
야배. 와!
これが究極のドイツのハンマー。
<laughs> すげすげ。
それが俺様のドイツのハンマープレイ。ハリクワよ。
디바.
やばい。
아, 나이스.
ナイスナイス。
어.
究極。
야, 이 미친놈아!
<laughs>
마다 이코.
あ
行こう行こうよ。お、
이거
竜よ、我が敵を食らえ。
はは、遅いぞ遅いぞ、ハンゾ。俺はドイツ人だぞ。
하셨겠시다.
行くぞーい。
고고고고고고고고. 우리 턴, 우리 턴, 우리 턴, 우리 턴.
俺のと、あおー、ケサディさん、ケサディさん。
준비해 놓을게. 아, 재웠어.
あー、ごめんね。
はあ、あー、俺のターン、僕たちのターン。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!
고고다요, 고고. 힐 밴, heal ban, heal ban.
Nice.
はい。
Healer 다 다운. Healer 다 다운.
Nice, nice.
ナイス
ディバさ ん、ディバ さん、こっちを見ろや。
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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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<laughs>
全員
아,
ナイス。
カット。
예.
究極のハンマー。俺だよ。
究極の。 아, 트레이서 ですか。
トライス、トレイスさん、トレイスさん。ああ
<laughs>
ウィンさん。
어우.
お、
던졌는데?
어, 어? 잠깐만, 먹어, 먹어, 먹어. 익사?
Oh my god、ありがとう。
うわーウィンサング行くよ、ウィンサング行くよ。あー、痛い痛い痛い痛い痛い。
어어.
어이구야 어이구야. 여기 들어오겠다 한번.
먹어, 먹어, 먹어. 으아! 기절.
Oh my god。
으아, 묶였다.
頑張れ、頑張れ、頑張れ。
うわーおお、久しぶりです。
와, 나이스.
久しぶりです。
어, 겐지 겐지.
겐지 부조화.
オッケー、アナ死んだ。
탱커한테 부조화. 제 이름 모르겠다.
라마트라? 라마트라 다운?
나나트라. 컷.
어, 응, 다 꺼져.
お、ナイス。
<laughs>
おー、ゴリラ強い。
お、久しぶりです。
그 자식.
久しぶりです。ウィンサングです。
Nice!
ナイス。
아, 이다.
아니 뭐 짐승이 있어.
チキンの匂いがプンプンするぜ。顔を見せてくれよ。笑顔は見せてくれ。こんの野郎。
この野郎。
어, 나 간다.
어, 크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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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로.
으아.
白のトライス。
되나?
어, 장카퀸 俺のまたいする。
안 돼. 어.
ジャンカキングさんまたいする。
아,
うわ
아니 너무 충직한 메르시다.
아.
이거 순장까지 당해버리면 어떡해. 날
あ
아, 이걸 바로 와서 죽이네.
진시황으로 만들어버리면 어떡해.
<laughs> 後ろにトレイサーがある。
ああ
面倒ね。어.
いやー、いこ
아니, 아!
嘘でしょ。なぜ僕たちが。
왜 제 <laughs>
やばい。
俺の、俺の究極技は一体どこなのに。
やばい。<laughs> 어라? <laughs>
いや、最後の突撃。あ
그냥 단어만 알지 몇 개.
아하.
근데 딱 떠올리려고 하니까 떠오르는 단어가 없네.
あやめて。
기모찌, 오니짱.
すごい。やめて。
<laughs> やめて。
고슈 고슈진 사마.
아.
<laughs> 왜 다 이쪽밖에 기억이 안 나지?
어, 이 생각 많이 본 단어들.
예전.
왜 알아?
음.
아, 음.
아리타케 노 유메오 카키야츠메 이그조 루피.
<laughs> 똑같아, 진짜.
<laughs>
스우파.
스우퍼! 아우! 最後の目的にアダムと海賊船任せろ。
아, 씨, 똑같아, 진짜.
굿빵!
아니 너무 똑같아서 할 말이 없네.
프랑키다, 프랑키.
갑니다.
루시오 죽는다.
아, 저 땅 뭐야 대체 저거?
두더지, 진짜.
아, 저 뭐, 뭔데 저 두더지는? 아니, 뭐 도망을.
뭐야, 아이, 두더지 뭐야, 이거.
진짜 계열받아.
야, 저 개사기인데, 진짜. <laughs> 어우, 개킹 받아라.
Oh my god, oh my god.
이키마쇼. 아, 나이스! 어, 잠깐만.
나이스. 와 라마트라 개센 거 봐라.
어,
든든하다.
어,
やば い。
어, 쉣. <laughs>
あー。
아이고야.
まずい。
No.
어.
마베!
あー。
마츠다 나나미 이키마쇼.
어 힐러도 잡았고. 잡아먹으면 돼. 잡아먹으면 돼. 들어가.
오케이. Go go go. <laughs>
나이스.
ナイスナイス。
Nice.
유후.
아! 아!
<laughs> 진짜 맞는 줄 알겠어.
아!
오케이, 하나 다운.
나이스. 코로시다. 우후후.
자, 사리아 다운.
저 자식들 다 쫓아가!
죽여!
はは。
죽여!
ナイスです。
아!
あ
<laughs>
안 돼!
れ
빵!
はははは。
맞아라, 이 자식. 맞아라, 맞아라.
ナイス。
나이스.
ナイス。
박철용 컷!
나이스!
자리야 다 빠졌다.
ナイス。
빼냉 왔어요!
한 대, 한 대. 아, 나이스.
빼냉 왔어요! 그렇지.
ナイスすぎる。おお、私。
시네바스 한 대. 시네바스 컷.
나이스.
나이스!
おお。